안녕하세요 여러분, 부활한곰돌이입니다. 자, 오늘 피드백 해드릴 분은 어, 에스피피피씨이더블유라는 닉네임 쓰고 계신 분이고요. 경쟁전 점수는 이천백 점이라고 합니다. 플레이 캐릭터는 메르시고요. 피드백 받고 싶은 분 써주셨는데 한번 볼게요. 스크림 한판 피드백 요청합니다. 개인적으로 무난하게 평소 하던 만큼 플레이한 편이라 생각됩니다. 브리핑도 했는데 소리가 너무 작게 녹화가 됐네요. 어, 주로 피드백 받고 싶은 부분은 상대로 위도우 한조가 있는 경우 제 포지션과 무빙에 대한 점입니다. 음, A 거점에서 원래는 문 왼쪽 벽을 끼고 플레이를 하지만 상대에 위도가 있고 위도가 A 거점에서 주로 정면 이 층이나 오른쪽으로 도는 점을 생각해서 일부러 벽 앞에 붙어 있어 봤는데 이게 적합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외에 상대를 피해 도망치는 것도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셨네요. 아마 이게 거의 무빙이나 포지션 위주로 좀 봐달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부분보다는. 그 두 가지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면서 한번 피드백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영상으로 가볼게요. 지금 이렇게 너무 앞에 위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위메 있어요. 위메, 위메.
좀 뒤로 빠져야겠죠?
위메 있어요.
아, 아니 그렇죠. 지금은 자, 초반은 지금 앞에서 나와 있다가 뒤로 팀원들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앞에 있어서 상관은 없는데 정면을 바라볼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 지금 포지션 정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확인. 위메 위메 있 방벽 없어요.
자, 이거 디바를 케어하러 가야 되는데 요럴 때는 조금 센스를 발휘한다면 약간 수호천사를 타고 살짝만 앞으로 나간 다음에 디바한테 힐을 꽂고 뒤로 빠지면서 브리핑을 해주면 좋아요. 그러면은 이게 그냥 빠지라고만 하면서 힐을 안 주고 계속 빠지게 만들면 어, 디바가 그냥 터진 상태로 빠지게 되거든요. 그럼 송하나 상태가 되기 때문에 탱커 한 명이 없는 상태로 진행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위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자리야를 타고 요쪽 문 앞에 있죠. 여기 살짝 문 앞에 살짝 걸쳐서 나갔다가 끌어주면, 수호천사를 끌어주면서 디바를 힐을 꼽고 뒤로 빠지면서 요렇게 슬슬슬 빠지면 힐을 꽂고 있는 상태에서는 일 초간 유지가 됩니다. 힐이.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유지가, 유지가 되는 걸로 인해 힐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 시간에 만약에 디바가 같이 빠져주면 어느 정도 케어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디바가 터질 수도 안 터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건 아마 디바가 터질 것 같아요. 케어를 못 해주고 있어서.
아, 죄송해요. 아, 아, 죄송.
그래서 디바 터졌죠.
버틸 수 있어요.
지금 위치는 뭐 크게 나쁜 건 아닌데 붙어줄 거면 아예 오른쪽에 붙어주고 아니라면 오른쪽 이 층 여기 지금 계신데 위쪽으로 가신 것도 좋아요. 조금 위험합니다, 포지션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라인만 라인만.
어, 위메.
라인 겠다.
아, 미안해요.
자, 이게 지금 뒷라인만 볼 게 아니고 앞라인도 봐야 돼요.
잡았다.
어차피 지금 싸움에서 라인이랑 싸우는 게 두 명이었고 메르시까지 합치면 세 명이잖아요. 근데 앞라인에 두 명이 있었지 않습니까? 트레랑 자리아가. 근데 지금 앞라인은 어, 야타가 아마 보고 있긴 할 텐데 위험할 수가 있어서 메르시가 왔다 갔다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끊기는 건 제가 멈췄다가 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위도우 있죠?
위도 떨어뜨렸어요.
위메 조심.
위메 계속 위치 체크해주는 거 좋고 사운드로 위치를 체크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위도 짤. 아, 감사합니다. 그거 아니었으면 죽었다.
어, 좋아요. 빠질 때 센스 좋습니다.
내가 뭐 했다고 날 추방해달라고 해? 너무 억울한데?
지금 자리 나쁘지 않아요? 위, 왜 나쁘지 않냐면 이게 정면을 바라보긴 하잖아요. 그래서 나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위도우 위치를 파악할 수 있으면서 피하기 때문에 그게 좀 달라요. 오른쪽에 있으면 위도우 위치를 계속 확인을 하지 못하면서 피해야 되기 때문에 좀 모르는 상태에서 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위험한 각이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 왼쪽에 있는 경우에는 위도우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야가 넓게 볼 수 있어서 나쁘지 않은 포지션이라고 봅니다. 그쵸, 이렇게 빠졌다가 줬다가 빠졌다가 줬다가 굳이 정면을 계속 줄 필요는 없어요.
메르시님 좀 위험해 보이면 위로 날게요.
위도 왜
위도 이 층에 위도 이 층. 겐지 오른쪽 이 층.
지금 이 층. 어, 위메, 위메 궁 썼어요.
겐지 두 개, 겐지 두 개.
빼요, 빼요, 빼요.
위메 궁 썼죠.
오케이.
야타가 죽었습니다. 야타가 죽은 이유 포지션을 계속 똑같은 데 있어서.
용검 조심, 용검 조심, 용검 올 수도 있어요.
어디야? 겐지 어디야, 겐지.
겐지 오른쪽.
자, 부활. 그렇죠. 궁 써주는 게 좋겠죠?
위로, 아.
궁 써주는 게 어떨까요?
안 돼. 안 돼. 와, 위메 왜 이렇게 잘해? 야.
이거 막힌다고? 어? 이게 막힌다고요?
라인 컷.
이게 왜 막혔지?
금방 갈게요.
잠깐만.
와, 위메 왜 이렇게 잘해?
야타 살리면서 디바 체력관리 안돼. 메르시도 반피 이하야. 상대는 피가 다 많아. 근데 거기다가 한 명 또 개피야.
위로, 아.
근데 거기다가 디바가 터졌어.
네.
근데 맥크리가 한 명을 잘라줬네. 그리고 디바가 죽었네요.
안 돼. 와, 위메
근데 맥크리 한 건을 더해.
왜 이렇게 잘해?
그리고 자리아가 한 건을 해주고
야.
맥크리가 다 했네요.
야타 컷. 라인 컷.
이거 원래 뚫릴 거예요.
그만 갈게요.
이렇게 되면 스노우볼이 굴러갑니다. 상대방은 궁을 하나 쓰면서 들어갔는데 우리 편은 궁을 쓴 게 없어요. 이렇게 궁이 다섯 개잖아. 그럼 상대방보다 궁이 많아요. 이거를 어떻게 써, 써서 돌리느냐에 따라 스노우볼을 계속 돌릴 수가 있어서 이거는 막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도 됩니다.
궁만 잘 돌리면 되거든요. 근데 단점은 지금 탭을 안 누르고 브리핑을 하고 계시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뭐가 문제냐면 어떻게 궁을 돌릴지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궁을 어떤 걸 쓰고 다음 턴에 뭘 해서 막자 이렇게 나와요. 상대방 궁이 뭐가 있어서 우리, 우리가 내가 이거 이 궁을 쓸 테니 이걸로 먼저 막고 그 다음에 이 궁으로 안 되면 그 다음 궁 이거 쓰자, 이런 브리핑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브리핑이 없고 그냥 하다 보니까 궁이 막 지금 다섯 개잖아요. 아마 약간 혹시나 하는 건데 다 쓸 수도 있을 것 같아.
위메.
네.
위도 오른쪽 이 층.
자, 도리도리 좋고요. 메이궁 썼고
다 올렸어, 다 올렸어, 다 올렸어.
맥궁 썼죠. 두 개 빠지고. 자, 근데 손해 약간 손해봤죠. 에, 손해까지는 아닌데 좀 애매하죠. 디바 체력 관리 안 된 상태 디 메이궁 빠지고 맥크리궁 빠졌는데 일 대일 교환이에요. 근데 상대방 겐지궁이 나올 때가 됐긴 했는데 죽여서 다행이긴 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되나 봐야 돼요.
겐지필? 라인필, 라인필.
야, 위메 공속, 아.
위도공, 위도공.
포지션은 뭐 크게 나쁜 건 없습니다. 자, 위메궁 나왔고요.
위메 이 층.
야타 죽었죠. 거기다 자리하고 나서. 근데 초월을 안 썼는데 죽었네요. 자, 이거 어, 이건 좀 잘못되셨어요. 이게 뭐가 잘못됐냐면 보세요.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위도 총알이 여기 보이죠? 위도가 여기 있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럼 이 층 프리 딜인데 야타 죽었죠 지금. 그러면 당연히 이 층에 있잖아요. 이 층에 지금 견제하러 갈 게 디바밖에 없는데 디바가 터졌어. 그럼 못 갈 거 아니에요.
위메 이 층.
그쵸? 그럼 이거를 살리는 거를 신중하게 살려야 되는데 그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가서 이렇게 살리면 아까 야타가 여기서 죽은 거 딱 보이잖아요. 시체가 여기 있잖아요. 근데 위, 위메가 총알 날라온 게 여기 있잖아. 그럼 당연히 각 딜각 안에 들어간다는 건데 이걸 그냥 살리러 간다는 건 나 죽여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랑 다름이 없거든요. 이렇게 때문에 포지션이 잘못된 거예요. 차라리 살릴 거였으면 조금 확인을 했다가 위도우 포지션이 어딘지 확인을 하고 숨어서 살릴 수 있는 공간을 확인하신 다음에 살리셨어야 돼요. 맞아, 다행히 맞았는데 반샷을 맞았죠.
아, 망했.
자, 피했고요. 근데 궁을 끝까지 안 쓰네요.
아이고.
쳤는데.
야타 궁한테 붙었어야 되는데 이건 안 붙은 게 메르시 잘못이고요. 야타 계속 메르시만 봐줄 수가 없거든요. 궁을 너무 아꼈었어요 방금. 한 두 턴에 한 번, 한 번 더 궁을 돌릴 수도 있는 턴이었는데 너무 아껴 쓰다 보니까 지금 궁을 한 번도 못 써 계속 가지고만 있죠.
아이고. 금방 갈게요. 저 궁 있어요.
어차피 메르시 궁은 너무 아껴봤자 좋을 게 없는 궁이에요.
빼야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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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생존용으로 써봤자 이때 당시면 더욱
아, 참.
아, 자리야, 어디서 해야 되는데.
위력이 없어서 차라리 이니시용으로 쓰는 게 훨씬 더 이득이거든요.
큰일 났다 나. 어, 안 돼.
아, 민수님이 자꾸 나 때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자, 지금도 궁 써주면
아, 죄송 죄송.
일이야, 뭔 일이야.
어떻게 할까요?
벽에 걸려가지고 잘 못 받았어.
아, 이거 궁 써줬으면 어떨까요? 궁을 계속 안 쓰시네. 다행히 라인이 죽었긴 했는데 이게 원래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되게.
아, 힐 한 번만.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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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금 메이 죽었고 디바 체력 관리 안 되잖아요.
민수님 머리 안 돼?
그래서 초월도 없어.
아, 잘못 눌렀어.
아, 근데 맥크리가 또 한 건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힐 꽂아줘요?
아나 잡장.
그래서 또 막았죠.
자리야 왼쪽 나눠 받았어요.
아나 컷.
자리야 왼쪽에. 자기 방벽
아나 컷.
나이스!
빠지고.
자, 야타가 또 한 건을 해줬고요.
자리야까지 가능? 자리야까지.
메르시님 이 층으로 올라와요. 메르시.
네, 죽었어요.
맥크리 두 번 캐리.
어, 나 맥 내릴까요, 그냥?
올라가기.
자, 이거는 자, 여기서 지금 조금 잘못된 거. 지금 어차피 메르시 궁은 있잖아요. 근데 야타궁이 없는 걸 알고 있으면 탭을 눌러서 야타궁을 체크한 다음에 지금 여유로운 상태잖아요. 야타가 궁을 채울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야 다음 턴에 겐지궁을 막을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겐지궁이 전전 턴에 나왔기 때문에 겐지궁이 다시 나올 확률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야타궁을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하고 그냥 무작정 힐을 주고 있는 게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골드 티어입니다, 여러분. 체크했죠? 야타궁 있죠?
모르겠어. 자리야 공 못 봤어.
자리야 궁 빠진 거 못 봤는데.
야, 어디야, 어디야.
빠졌나?
오른쪽 일 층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그래, 탭을 눌러주셨습니다.
왼쪽 이 층, 왼쪽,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위도.
자, 포지션 나쁘지 않게 잘 유지하고 있어요.
왼쪽에 겐지, 아니 왼쪽 겐지, 왼쪽 겐지.
저도 여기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조심. 위도 궁이에요 지금.
어, 그래, 탭
겐지 두 개.
아, 자리야 궁각이야.
점점 누르시네요. 아까 많이 안 누르시더니.
윈스턴 나왔어요. 윈스턴 갈렸다.
어, 그래도 신중하게 이동을 하시네요. 그냥 이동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동할 수 없는지 있는지를 확인하고 이동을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플레이를 하고 계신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는 방법 빠지고. 빠졌어요 왼쪽에는.
아, 루시 안 죽어. 아, 진짜 힐 겁나 많이 받네.
그렇죠. 포지션 좋아요.
윈스, 아니 위도 왼 오른쪽.
자, 이거 살릴각 보고, 그렇죠. 아, 지금 살릴각 너무 좋았어요. 잘 빠졌고요. 그렇죠. 잘 빠졌고요.
잘랐어요, 잘랐어요.
아, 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 이건 잘 하셨어요. 메르시 잘했어요.
아,
근데 발키리를 너무 안 써요.
펄 뺐어요, 펄 뺐어요. 펄 있다고.
잘 하시긴 하셨는데 발키리를 너무 안 써요.
자리야 잡자.
지금 좀 써도 되지 않았을까요?
야, 너 올라와, 올라와요.
그, 그 드디어 쓰시네요. 앞으로 나가야죠. 위도 보러 가야죠.
아, 진짜 위메.
그렇죠.
아, 나 힐, 힐 되나요?
좋은 자세.
힐 되나요? 힐 되면 이거 잘라줄게, 힐 되면 잘라줄게.
이제 앞에 봐줘야죠.
위메 잡았어요. 위메 짤, 위메 짤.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하나, 얘 이렇게 이렇게 화났어, 이렇게 화났어.
나이스.
나이스고.
왜 이렇게 화났어? 왜 이렇게 화났어, 얘?
윈스턴 윈스턴.
아나 잡자.
필, 윈스터 필. 아, 호빵, 호빵.
궁 아끼는 거 빼고 말씀하신 포지션 문제는 크게
필이다, 필이야, 필이야.
아, 진짜 필인데, 아나.
없는데 다른 부분에 문제가 더 많네요.
까비 까비.
어.
저 잘 막았어요. 한 칸 뺏기.
네, 위치 좀 알려주세요.
그럼,
포지션은 꽤 잘 잡으시는 편이고 수호천사도 잘 타시는 편인데 다른 부분이 문제가 있다는 거.
오른쪽, 오른쪽 이 층 한쪽. 위도, 위도 필, 위도 필.
우선 묵은지. 그 다음에 원래 탭 안 누르는 게 있었는데 탭은 이제 자주 누르시는 거 확인했고.
엄마야, 아프다. 메르시님, 메르시님.
살려줘요. 아.
메르시님 올라와, 메르시 올라와, 메르시님 올라와.
응?
이 층 이 층 다수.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터 필, 윈스터 필. 컷.
근데 궁 체크는 그래 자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나름.
맥크리 되나요? 맥크리 되나요? 맥크리 되나요? 아, 위도.
이게 지금 체력바를 안 보고 그냥 무조건 피한다는 생각을만 가지고 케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시지 말고 어 지금 이거를 많이 안 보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여기 지금 힐을 꼽았을 때 딜 꼽, 어, 공버프를 꼽든 힐 버프를 꼽든 여기 지금 가운데에 뜨는 요거 체력 바가 있잖아요. 맥크리가 분명히 체력 바가 달아, 달고 있는 걸 확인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아군에게 이렇게 힐을 꼽았다는 거는 요거를 조금 확인을 안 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위메, 위메.
너무 쫄아 있어요. 자신감 있게 하는 거 어떨까요?
위도우 궁이에요. 위도우 궁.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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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저, 살짝 또 있어요.
그리고 탭은 개-, 이제 자주 눌러주시는 거 너무 좋고요.
좀, 좀 애매해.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메, 오른쪽.
왼쪽에
메르시가 일 층, 이 층을 다 커버를 해줄 수 있는 힐러여야 되는데 지금 위도 위치가 정확하지가 않다 보니까 계속 쫄아있는 상태에서 되게 안전한 위치만 찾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윈스턴하고 디바하고 다 왔어요. 삼 층.
한쪽 컷.
이럴 때는 위도 위치를 정확히 알고 플레이를 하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위도 가까이, 위도 가까이 컷, 위도 가까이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탱돌 짤, 탱돌 짤.
아, 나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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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자, 방벽 드릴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물릴 것 같으면은.
아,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여기 아까 뺐음.
<laughs> <laughs> 급하셔. 자, 초월로 억지로 들어왔죠? 유리합니다.
초월 빠지고 자타 쓸게요.
아니 아니 안 써도 돼요.
써야 돼, 써야 돼, 겐지 들어와.
발키리 잘 썼고요. 근데 초월도 썼네요.
아.
자, 위도우 위치 파악을 안 하죠, 아예. 그냥 피할 생각만 계속 하잖아요. 위도우 위치 그냥 파악하면 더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거 위도우 위치 파악을 안 하니까 보지도 않고 피하잖아요. 한 번 더 보실래요? 봐요. 맞았죠? 이때 위도우 위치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위도우 위치 확인을 못하니까 그냥 빠져. 또 맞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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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위도우 위치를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다 필, 다 필, 다 필. 아, 한쪽 필, 한쪽 필, 한쪽 필.
도망가요.
한쪽, 한쪽 필. 제발.
위도 오른쪽 이 층 부조화. 나이스.
아이고.
아니 아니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뒤로 좀 돌릴게요.
나이스. 어, 나이스.
다이너마이트 한 대 맞추고 평타 한 대 맞추면은 오 초 뒤에 자동으로 죽어요.
아, 죽기 전에 인성질하면 되겠네.
어.
네.
어차피 죽을 거.
넌 이미 죽어 있다고.
왼쪽 이 층에 한조 있는 거 확인을 했죠.
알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포지션을 이렇게 잡으시는 거고, 아예 오른쪽으로 가주시는 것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맞아줘요. 어, 됐어요, 됐어요.
이거는
방벽 깨졌어요.
방벽질 엄청나게 하는 중.
오케이.
그러니까 화면 전환이 좀 빨라야 되겠죠, 아무래도.
자리야 방벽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리고 미리 파악해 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밀고 들어와요.
오른쪽 이 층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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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왼쪽 이 층 한조.
앞라인 그냥 가야죠. 이건 체력 관리가 안 되잖아요, 앞라인은. 이거 지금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했잖아요. 방금은 야타를 살릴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앞라인에 어차피 상대방이 좀 잘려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거점을 먹고 유리하게 포지션을 잡고 있잖아요. 이럴 때는 야타를 살리는 걸 포기하고 그냥 앞으로 가서 아군을 케어했으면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지금 양각의 한조랑 이 층에 있는 솔저가 있는 데에서 우왕좌왕 하다 보니까 딜각 안에 양각이 잡히면서 메르시가 할 게 없어지는 거죠. 위험에 빠지면서 죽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바에야 차라리 앞에 나아가서 탱커들한테 몸을 숨기고 체력 관리를 같이 해주면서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한쪽 필, 한쪽 필, 한쪽 필.
어디야? 안
위도우 위치는 팀원들에게 브리핑을 부탁해도 좋지 않나요? 어, 부탁해도 좋은데 자기도 해야죠. 내가 할 수 있으면 해야죠.
어디야?
아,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제가 보고 갈게요. 아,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아무도 브리핑을 안 하니까. 힐러가, 왜냐면 딜러나 탱커 같은 경우에 시야가 힐러보다 적어, 자, 적을 수밖에 없어요. 좁아요. 그 왜냐면 앞, 최전방 앞에 나가 있는 게 탱커고 그 뒤에 위치해 있는 게 딜러기 때문에 보통이면 시야가 힐러진보다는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힐러는 뒤에서 보기 때문에 탱커진이나 딜러진보다 훨씬 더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이면 힐러진이 상대방 포지션을 파악해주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아니면 딜러가 만약에 일 대일을 대결하고 있거나 대치 중이라면은 그 브리핑을 해주는 게 좋겠죠.
뒤에, 거점 뒤에.
야타랑 같이 있어, 한조.
아, 마늘쪽 냠냠님 어서오세요.
거점 한조 들어왔다, 거점 한조 들어왔다.
한조 짤, 한조 짤. 거점 먹어요, 거점 먹어야 돼, 우리.
아, 거점 안 먹었구나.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아나 짤.
거점 먹어요, 먹.
자, 이거 앞에 나가주면 되죠. 앞에 나가주고 되고 살려도 됩니다. 그렇죠. 좋아요. 한 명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내려갑시다.
와, 레알.
아, 나 거점 먹은, 먹은 줄 알았어요.
살리셨어도 크게 위험하지 않은 상황이어서 살리라고 했고요.
개 많이 잘랐다.
애들이 하나씩 들어와서.
나이스, 나이스.
아, 솔저 못 잘랐다.
지성질.
깜장픽이, 깜짝픽.
얘네 이 층 코디 못 잡았어요.
어, 뭐야, 나. <laughs> 야타 잘, 야타 짤.
이 층 갈게요.
인가,
나이스.
저 공 있는데 갈래요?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야따.
자, 야타가 죽었는데 솔저가 죽었네요. 일 대일 교환이죠. 자, 이거는 부활이 육 초기 때문에 살리고 가면 됩니다.
할게요.
아마 근데 그럼 상대방도 테어가 날 거예요. 그렇죠. 살려야죠.
오케이, 감사.
고마.
이거
한조,
네, 한 줄.
들어갈게요, 그냥.
왼쪽 끝에 한조, 왼쪽 끝에 한조.
어, 나이스.
아, 메이벽, 메이벽, 메이벽,
어어, 안 돼.
자, 이거는 센스가 있다면 차라리 왼쪽으로 빠져서 라인을 케어하러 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요.
메이벽, 메이벽.
좀 위험하긴 한데 그런 방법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라인이 죽으면 답이 없거든요.
메이병, 메이병.
부활도 없고요.
뒤 한조, 뒤 한조, 뒤 한조, 뒤 한조.
와, 한줄 뒤에 쏘았어.
한조 컷, 한조 컷.
야, 이걸 살았네.
메이 갈렸다.
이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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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근데 아마 살리긴 힘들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자, 이럴 때는 메이가 이 층에 있으면 이 층으로 가면 좁잖아요. 그 메이궁에 지금 라인 자리하고 루시우도 없는 상태라서 이속받, 이속받고 갈 수도 없잖아요, 빠르게. 그러면은 라인이나 자리야 혹은 딜러진이 앞으로 좀만 가서 이, 포지션을 잡았을 때 이격이 될 수 있습니다. 갈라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메이 벽 때문에. 그래서 이 층을 포지션을 잡고 가는 것보다는 지금 정면으로 가서 플레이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상대방은 지금 이 층에 위치해 있을 때 거점으로 가서 거점을 밟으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상대방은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그때 상황에 메이궁이 있어서 그 메이궁으로 그 포지, 그 뭐냐 거점을 조금 점령하는데 도움을 주게 되면 좀 더 유리한 상황으로 싸울 수도 있거든요. 상대방은 초월이 빠졌기 때문에. 좁은 데에서 싸워봤자 공격은 불리합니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이에요.
어, 방벽 쓴 줄 알았는데.
다리 얼어요, 다리 얼었어. 죽었어, 다리 얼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같이 호응했어요. 라인 갈렸다, 라인 갈렸다.
초월이 빠진 게 맞나 모르겠네.
망치 빠진다.
어, 이거, 이, 이거 이득이죠. 이거 이득이죠.
우리 갇혔어요.
이거 살리면 됩니다. 이거 살리면 됩니다.
가자, 가자. 핑백 없으니까 갈게요.
살리고 바로 가면 돼요.
갈까요? 들어갈까요?
거점 갈게요, 거점, 거점.
있는데 메이, 네.
오궁이죠. 빨리 가야 되는데.
라인, 라인 삼 층까지, 라인 삼 층까지.
됐다, 빙벽 빠지고 갈게요, 빙벽 빠지고.
들어가면 돼요.
아, 이름 늦었어요. 이름 이제 다 태어나요. 뒤에 한조 있는 거 확인했죠. 브리핑을 했을 겁니다.
빠지고, 빠지고 들어가죠. 빠지고 들어가죠.
빠졌어요, 진짜 빠졌어요.
아, 뭐야.
너무 늦었어요. 이거는 너무 늦었어요.
안 돼!
아, 이거 잘못 썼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어.
이거는 그냥 빨리 갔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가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빨리 회복됐나요?
수적으로 육 대 사 싸움이었는데 너무 느리게 가다 보니 우왕좌왕했잖아요. 이 층으로 같이 정면으로 뛰어내릴지. 그 시간에 메이가 빙벽 그 쿨이 생기면서 막아서 또 한 번 시간이 끌리고 상대방을 리스폰 될 수 있는 시간을 벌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못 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아니.
아, 잘못.
야, 솔져 와서 뛰어갈게. 아, 뛰어갈게, 뛰어갈게. 벌 아껴, 벌 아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왔어요. 한조 잘해.
메이 있어요, 메이. 메이 거기.
이, 삼 층 다수.
솔저가 좀 후방 포지션을 잡아주면 좋긴 할 것 같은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됐다, 빙벽 빠졌다.
오케이, 메이 빙벽 빠졌다.
빙벽 빠졌고요. 네, 한조공이죠? 자, 이거 초월로 버텼고 이거 부활하면 됩니다.
나이스 좋아, 들어갈게요.
공이 한 번 더 돈다고?
그렇죠. 그럼 이러면은 육 대 오 싸움이 되거든요.
다시 싸워요.
자, 여기서 발키리를 켜주고 그냥 들어가요. 너무 안 들어간다. 이게 조금 문제예요 지금.
빠졌어요.
초월도 빠졌죠. 완전 유리함. 한 명 또 죽었어요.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들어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발키리를 켜주고 그렇죠.
아.
켜놨어요. 다
야, 이건, 이건 못 들으면 진짜 이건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컷, 솔져.
不许走！
그냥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잡아줄게, 잡아줄게. 밖에 앉아, 밖에 앉아, 밖에 앉아, 밖에 앉아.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좋지 않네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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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예, 음.
나이스. 아 메이 깜짝픽.
잘하셨는데 몇 가지 부분 부분 고칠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자, 총평을 내려드리도록 하죠. 어, 총평 첫 번째, 수호천사 타는 거나 포지션 잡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무리하는 것도 없고 잘 포지션 잡고 플레이를 하시는데 조금 너무 위축돼 있어요. 너무 안전하게 하시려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못한 건 아닌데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더 과감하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부활 판단은 뭐 크게 실수하는 거 전혀 없어서 부활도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좋은 타이밍에 살렸고 나쁘지 않게 플레이를 했고요. 무리해서 부활하는 것도 없었고 부활하다 죽은 경우도 거의 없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괜찮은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궁을, 세 번째가 궁을 너무 아껴요. 차라리 궁을 빨리빨리 노렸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쉬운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메르시 궁은 빠르게 빠르게 돌려가지고 그 한타가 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게 공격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궁인데 수비적으로 사용하기 너무 아쉬운 궁이거든요. 힐량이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다중힐이긴 하지만 싸울 때 우리 편이 좀 더 힐을 더 잘 받으면서 좀 더 딜을 더 잘 넣을 수 있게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의 궁이라서 지금 상태의 메르시의 발키리 상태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좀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타 시작할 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딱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조금 적극적으로 플레이하면서 과감하게 플레이하세요. 안전하게 하되 지금 플레이에서 조금만 더 과감하게 안전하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할 것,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충분히 잘 하시니까요. 근데 탭 버튼 안 누르는 거는 초반에는 좀 있었는데 후반에는 많이 나아서 좀 나았었는데 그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 지적을 하진 않았어요. 어, 무튼 피드백 보내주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피드백, 어, 보내, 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